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하느님, 2박 3일 피정을 성모 성심을 통하여 천주 성삼님께 온전히 봉헌하오니 당신께서 주관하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과 감사와 사랑 받으소서. 성령님, 당신의 능력으로 저희를 채우시고 기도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소서. 이 피정을 통하여 많은 죄인들이 하느님 품으로 돌아와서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음은 2박 3일 침묵 관상 피정 일정표입니다. 혼자 해도 좋고 여러 명이 해도 좋습니다. 이 피정 동안에는 온 마음을 하느님께 모으고 사람들과는 침묵하는 시간입니다. 한 달에 한 번 합니다. 저희의 경험으로 체험한 것은 하느님께서 깊이 역사하시어 우리의 영성생활을 깊이 성장시켜 주시는 큰 은총의 시간입니다. 첫째 날 일정입니다. 오후 2시 주 기도의 스케줄로 기도합니다.
오후 7시 끝기도 일정입니다. 1. 성무일도를 합니다. 2. 묵주기도 지향을 둡니다. 3. 하느님 자비의 기도를 합니다. 4. 직감 묵상 50분. 알람을 50분 맞춰 놓습니다. 알람이 울리면 천천히 깨어나면서 영광송을 바칩니다. 5. 영적 독서 15분 합니다. 묵상하시고 영광송으로 마칩니다. 이것으로 첫째 날 일정을 마칩니다. 둘째 날 일정입니다. 새벽 5시 기도 일정입니다. 직감 묵상 50분 바칩니다. 알람을 50분 맞춰 놓습니다. 알람이 울리면 천천히 깨어나고 천천히 3종 기도를 봉헌합니다. 아침 성무 일도를 합니다. 아침 기도는 아침에 미사 가면서 차 안에서 혹은 걸어가시면서 묵주 기도와 자비의 기도를 아침 기도로 바칩니다. 미사를 새벽에 가시는 분은 새벽 직감 묵상 후에 미사 다녀오시고 9시 30분에 아침 성무 일도와 묵주 기도, 자비의 기도를 5단씩 바칩니다. 오전 9시 30분 기도 일정입니다. 1. 아침 성무 일도를 합니다.
새벽에 미사를 다녀오신 분은 아침 기도를 합니다. 2. 기도서 성가 8번입니다. 3. 묵주기도 5단 합니다. 4. 하느님 자비의 기도 5단 합니다. 5. 말씀의 시간입니다. 성녀 콘셉시온 데 알미다에게 주신 예수님 말씀 투덜거림에 대해 읽고 묵상하십니다. 재료는 오 주님 2.org O J U N I M E .org 이 웹사이트 재료실에 들어가십니다. 제목을 누르십니다. 그 밑에 보면 번호들이 나옵니다. 1, 2, 3. 이 번호들을 누르면 내용물들이 계속 나와 끝까지 나옵니다. 6. 직감 묵상 10분 하시고 영광송으로 마칩니다. 오후 4시 30분 저녁 기도 전까지 양심 성찰과 영적 독서합니다. 양심 성찰은 기도서 92쪽, 96쪽에서 97쪽 교만의 형태, 98쪽에서 101쪽, 기도서 뒤쪽 하느님께 가는 길, 회개의 제2단계를 참고하십니다. 오후 2시 30분 낮 기도 일정입니다. 1. 성무 일도를 합니다. 2. 하느님 자비의 기도를 합니다. 3. 기도서 성가 11번입니다.
4. 예수 성신 기도문 부록 159쪽입니다. 5. 영광송으로 마칩니다. 오후 4시 30분 저녁 기도 일정입니다. 1. 성무일도를 합니다. 2. 하느님 자비의 기도를 합니다. 3. 말씀의 시간입니다. 성녀 콘셉시온 데 알미다에게 주신 예수님 말씀 침묵에 대해 읽고 묵상하십니다. 재료는 ojunime.org 이 웹사이트 재료실에 들어가십니다. 제목을 누르십니다. 그 밑에 보면 번호들이 나옵니다. 1, 2, 3. 이 번호들을 누르면 내용물들이 계속 나와 끝까지 나옵니다. 4. 직감 묵상 10분 하시고 3종 기도를 봉헌하고 마칩니다. 끝기도 일정은 첫째 날과 같습니다. 셋째 날 일정입니다. 새벽 5시 기도 일정입니다. 직감 묵상 50분 바칩니다. 천천히 깨어나고 천천히 3종 기도를 봉헌합니다. 아침 성무 일도를 합니다. 이 일정으로 피정을 마칩니다. 피정 때 주의사항입니다.
고요하게 하느님 안에 머무는 시간을 많이 가지십시오. 성령의 도움으로 감정을 항상 평화롭게 하십시오. 피정 중에는 외출을 절제하고 유튜브나 TV, 술 등을 금지하십시오.